안녕하세요. 오늘의 남자배구, 여자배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 우리카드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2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OK저축은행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에 시즌 3승 8패 성적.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나경복에 분전했지만 알렉스의 공격 성공률이 3세트 이후부터 떨어졌고 2단 연결과 리시브가 흔들렸던 경기. 세트 스코어 2대1에서 돌입한 4세트 15대 10 리드를 잡으며 승리를 눈앞에 두는 듯했지만 리시브가 흔들리다 보니 어렵게 배구를 해야 했고 안정감이 떨어진 하승우 세터의 토스도 흔들렸던 상황. 또한 전역 후 두 번째 경기를 소화한 송희채는 아직 정상 궤도에 올라오지 못한 모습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 삼성화재 이전 경기 원정에서 KB손해보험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의 시즌 5승 6패 성적. KB손해보험 상대로는 상대보다 무려 21개가 많은 39개 범실을 쏟아내며 자멸했던 경기. 블로킹 대결에서는 우위를 보였지만 서브의 정확도가 떨어졌으며 러셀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던 상황. 또한 3세트를 획득한 이후 맞이한 4세트의 러셀만 바라봤던 황승빈 세터의 공격 방향 선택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1차전 패배로 상대로 11연승 행진이 중단된 우리카드이지만 홈에서 삼성화재를 상대로 연승 기록은 이어가고 있다. 또한 이전 경기 패배의 과정에서 토종 에이스 나경복의 컨디션이 많이 올라온 모습. 우리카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우리카드 승. 핸디 -1.5 우리카드 승. 언오버 186.5 언더. 흥국생명 대 페퍼저축은행. 흥국생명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IBK 기업은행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다. 6연패 흐름 속의 시즌 2승 9패 성적. 현대건설 상대로는 20%의 저조한 리시브 효율성에 그치는 가운데 하이볼 처리 시도가 많았고 블로킹 싸움에서 우위를 보였지만 서브 싸움에서 밀리며 한자리에서 연속 실점을 많이 허용한 경기. 박혜진 세터가 릴리 중 언더핸드 토스의 정확도가 떨어졌으며 목적타 서브의 부정확성 때문에 상대에게 41.77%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허락하면서 상대의 빠른 공격에 고전했던 상황. 다만 김해란 리베로가 복귀하면서 수비는 강화된 효과가 나타났고 처음 선발로 나선 신인 정윤주의 발견은 위안이 되는 요소. 페퍼저축은행 이전 경기 원정에서 도로공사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KGC 인삼공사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다. 5연패 흐름 속의 시즌 1승 10패 성적. 도로공사 상대로는 엘리자벳이 힘을 내면서 1세트를 먼저 획득했지만 2세트부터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승점 추가에 실패한 경기. 엘리자벳이 후위로 빠졌을 때 한자리에서 상대에게 연속 실점을 허용하는 가운데 분위기를 빼앗겼고 토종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상황. 또한 블로킹 서브 대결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신인 정윤주의 재발견과 김해란 리베로의 그물망 수비가 페퍼저축은행을 상대로 힘이 되어줄 것이다. 흥국생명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 -1.5 흥국생명 승. 언오버 179.5 오버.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